우리는 더 이상 침묵할 수 없습니다. 김혜성이 지금 필요한 것은 기회이지 전술적인 침묵이 아닙니다. 이 문장은 다저스의 핵심 선수들이 작성한 것으로 알려진 유출된 내부 요청서의 일부입니다. 보통 야구에서 전술적 결정은 코치진의 손에 달려 있지만 주요 선수들이 팀 정책에 공개적으로 반대하는 것은 상상하기 어려운 일입니다. 그러나 상상할 수 없는 일이 로스앤젤레스 다저스 내부에서 벌어졌습니다. LA 에인절스와의 논란의 경기에서 김혜성이 뛰어난 개인 성적에도 불구하고 선발 명단에서 제외된 지 몇 시간 후 내부 문서가 외부로 유출되었습니다. 그 문서는 김혜성의 기용 방식을 재고해 달라는 요청이 담긴 청원서로 다수의 핵심 선수들이 서명했습니다. 만약 이를 고려하지 않을 경우 경기를 거부할 수도 있다는 사상 초유의 사태를 예고했습니다. 누가 이 서명에 참여했을까요? MLB에서 가장 전통과 규율이 엄격한 팀 중 하나인 다저스 내부가 왜 이렇게 갈등을 빚게 되었을까요? 이는 단순한 일시적 반응일까요? 아니면 라커룸과 코칭 스태프 간의 본격적인 대립의 시작일까요? 이 질문들이 현재 미국 야구계를 뒤흔들고 있습니다. 스포킹TV와 함께 이 문제의 세부 사항을 지금 바로 살펴보시죠. LA 다저스가 지난주 가장 기대되었던 경기에서 LA 에인절스에게 9대11로 패했을 때 주목받아야 할 것은 홈런이나 치열한 점수 추격전 혹은 주축 선수들의 복귀였습니다. 그러나 진짜 주목받은 것은 선발 명단에 없었던 이름 김혜성이었습니다. 한국 출신의 26세 선수 김혜성은 무시할 수 없는 성적을 기록 중입니다. 타율 0.452, 연속 9번 출루, 그리고 베테랑 스카우터들조차 주목할 만한 깊은 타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에인절스와의 최근 두 경기에서 상대의 투수진이 특별히 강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김혜성은 선발 명단에서 제외되었고 대주자 역할로만 출전하며 타격 기회를 얻지 못했습니다. 이는 오랜 MLB 팬들에게는 이해하기 힘든 일이지만 팀 내에서 김혜성의 급속한 성장을 직접 목격한 사람들에게는 받아들일 수 없는 상황입니다. 오늘 오후 미국 언론에 유출된 내부 소식에 따르면 경기가 끝난 직후 데이브 로버츠 감독과 구단 경영진에게 특별 요청이 담긴 편지가 전달되었습니다. 이 편지는 처음에는 라커룸 내부에서 비밀로 유지되었으나 구단 홍보팀의 한 멤버가 사적인 대화 중 내용을 무심코 언급하면서 빠르게 확산되었습니다. 편지에서 서명한 선수들은 로버츠 감독에게 경직된 선발 출전 배정 시스템을 재검토할 것을 솔직히 요구하며 김혜성을 계속해서 제외하는 것은 팀 전체의 사기에 심각한 손상을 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언론이 인용한 편지의 한 구절은 다음과 같습니다. 우리는 전술을 존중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보수적인 접근에 동의할 수 없습니다. 팀에서 가장 뛰어난 선수가 신인이든 아시아 출신이든 기회를 받지 못한다면 더 이상 우리가 신뢰하는 팀이 아닙니다. 지난 10년간 다저스 내부에서 이렇게 충격적인 문서는 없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것은 단순한 청원이 아니라 라커룸 내의 정치적 선언이라고 빠르게 지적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부터 질문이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누가 이 편지를 썼을까요? 누가 다저스의 유명한 코칭 스태프에 맞설 용기를 냈을까요? 그리고 왜 지금 패배 후 시즌 중반에 이런 일이 발생했을까요? 초기 정보는 주요 선수 그룹만 언급했지만 The Athletic, ESPN, MLB 네트워크 같은 신뢰할 수 있는 매체들은 현재 팀의 가장 큰 네 얼굴이 서명한 것으로 확인했습니다. 그 중에는 일본의 양방향 슈퍼스타와 리그의 베테랑 MVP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만약 이 정보가 사실이라면, 그리고 모든 징후는 그렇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는 단순한 팀 동료에서 비롯된 반응이 아닙니다. 이는 가장 큰 책임을 지고 있는 사람들이 전술 때문에 재능이 무시되는 것을 보고만 있을 수 없다는 목소리입니다. 데이브 로버츠 감독이 어떻게 반응할지는 아직 불확실합니다. 그러나 다저스의 가장 영향력 있는 선수들조차 더 이상 침묵하지 않겠다는 것이 분명합니다. 이는 김혜성의 미래를 완전히 바꿀 수 있으며 그의 MLB 경력 전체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미국 언론이 데이브 로버츠 감독에게 김혜성을 주전으로 기용하라고 요구하는 편지를 누가 작성했는지 추측하고 있을 때 그 진실이 밝혀져 MLB 전체가 충격에 빠졌습니다. 디 애슬레틱, MLB 네트워크, 그리고 USA 투데이의 베테랑 기자인 밥 나이팅게일의 독립적인 새 출처에 따르면 이 충격적인 편지에 서명한 네 사람은 바로 쇼헤이 오타니, 무키 베츠, 프레디 프리먼, 그리고 야마모토 요시노부였습니다. 이들은 단순한 스타가 아닙니다. 이들은 LA 다저스의 중추입니다. 여러 시즌 동안 팀의 문화, 품격, 그리고 승리의 정체성을 대표해 온 인물들입니다. 그리고 이들이야말로 주변의 목소리가 아닌 팀의 미래를 위해 강력히 목소리를 낸 것입니다. 우리는 김혜성을 위해 이 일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다저스를 위해 이 일을 합니다. 정말로 우승을 원한다면 컴퓨터가 그렇게 말한다고 해서 최고의 선수를 벤치에 둘 수는 없습니다. ESPN의 독점 유출본에 따르면 편지에서 발췌한 내용입니다. 전문가들의 분석에 따르면 이 스타 그룹의 발언은 개인적인 감정에서 비롯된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김혜성이 팀에 융화되는 과정, 불굴의 경기 정신, 그리고 팀 내 연결성을 강화하는 능력을 관찰하고 평가했습니다. 슈퍼스타들로 가득한 팀에서 김혜성은 빛나려고 애쓰지 않지만 겸손하고 성실하게 진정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프리먼이나 베츠처럼 우승을 경험한 선수들은 이를 즉시 알아챘습니다. 현재 MLB의 가장 큰 상징으로 여겨지는 오타니는 에인절스와의 패배 후 비공개 회의에서 처음으로 목소리를 냈다고 합니다. 팀의 익명 구성원은 이렇게 전했습니다. 쇼헤이가 일어나 데이브를 똑바로 보며 말했어요. 김혜성의 경기를 더 봐야 합니다. 이 팀은 단순히 홈런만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경기에 심장이 필요합니다. 또한 그날 경기에서 4안타를 기록한 프레디 프리먼도 다음과 같이 표현했습니다. 저는 김혜성에게서 이 팀이 부족한 정신의 일부를 봤습니다. 결단력, 조용함, 효율성, 그는 절대 불평하지 않고 조용히 경기장에 나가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이 모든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수치가 증명하고 있습니다. 김혜성이 출전한 최근 7경기에서 다저스는 평균 6.4점을 기록했으며 김혜성이 선발로 나서지 않은 최근 3경기에서는 평균 3.7점에 그쳤습니다. 김혜성의 존재는 상대 수비의 압박을 가할 뿐만 아니라 지나치게 개인적인 플레이로 인해 종종 단절되던 팀 내 연결성을 창출합니다. 야마모토 일본 출신의 신인이자 오타니의 동료는 편지의 결말 부분을 작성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저는 신입입니다. 하지만 이 팀이 전술적 편견을 용기 있게 없애지 않으면 멀리 갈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김혜성은 우리가 잊고 있는 중요한 열쇠입니다. 보통 조용하고 코칭 스태프의 결정에 개입하지 않는 스타들 간의 단결이 이번 사건을 특히 심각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들은 반란을 일으키는 것이 아닙니다. 다저스를 위해 옳고 필요한 것을 보호하기 위해 심지어 개인 이미지를 걸고라도 위험을 감수하기로 결정한 것입니다. 그들 중 누구도 최후 통첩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편지에는 내부 경기 중단이라는 표현이 최소 2번 등장하여 코칭 스태프에게 신뢰 위기가 임박했음을 경고하기에 충분했습니다. LA 다저스의 라커룸은 편지 유출로 인해 미국 야구계의 중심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데이브 로버츠 감독이 있습니다.
여러 소식통에 따르면 로버츠는 처음에 놀랐지만 화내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는 다음 날 아침 팀 훈련센터에서 긴급 내부 회의를 소집했습니다. 코칭 스태프의 한 멤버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는 김혜성의 가치를 부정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전술적 논리와 데이터를 바탕으로 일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나 기자들의 질문에 로버츠는 간단히 말했습니다. 내부 의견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경청합니다. 하지만 최종 결정은 제 몫입니다. 로버츠 감독의 대답은 논란을 잠재우기보다는 오히려 불을 지폈습니다. 몇 시간 만에 ESPN, CBS 스포츠, 폭스 스포츠, 블리처 리포트 등은 다음과 같은 헤드라인을 내보냈습니다. 로버츠, 알고 있다지만 변화에 대한 약속은 없다. 로버츠의 신중함은 그가 통제권을 유지하려는 노력으로 이해되지만 팀의 정신적 리더 역할을 하는 주축 선수들로부터의 압박 속에서 그의 침묵이나 중립은 오히려 주저함의 신호로 보입니다. 다저스 관련 포럼인 레딧의 알다저스, MLB 레딧, 그리고 특히 X에서는 24시간 내에 수천 개의 게시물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해시태그 렛힘플레이와 다저스 divide가 빠르게 확산되며 팀 팬 커뮤니티를 둘로 나누는 논쟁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오랜 팬 중 한 명은 이렇게 썼습니다. 다저스 내부가 이렇게 공개적으로 갈라지는 것을 본 적이 없습니다. 로버츠 감독이 행동하지 않으면 경기를 잃는 것이 아니라 라커룸을 잃을 겁니다. 켄 로젠탈과 같은 베테랑 기자들은 예리하게 논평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김혜성의 문제가 아닙니다. 데이브 로버츠 감독 경력의 가장 큰 시험입니다. 전문가들은 다저스가 지나치게 경직된 플래툰 시스템을 적용하고 있다고 분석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좌완 투수와 맞붙으면 김혜성을 벤치로 보낸다는 공식에 따르다 보면 선수의 적응력과 변화를 만들어내는 능력을 무시하게 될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특히 김혜성과 같이 강한 투지를 가진 선수는 더욱 그렇습니다. 통계도 이를 뒷받침합니다. 김혜성은 현재 유틸리티 내야수 중 가장 높은 OPS를 기록하고 있으며 뛰어난 주루 능력과 안정적인 수비력을 가지고 있으며 특히 유연한 타격 스타일로 경기 구조를 깨뜨릴 수 있습니다. 팬, 전문가 그리고 다저스를 비판했던 사람들 사이에서도 묵시적인 합의가 있습니다. 변화의 시간이 왔습니다. 그리고 김혜성이 그 변화의 열쇠입니다. 다저스의 4명의 가장 큰 스타들은 모든 것이 전략과 데이터로 통제되는 팀 안에서 침묵을 깨기로 선택했습니다. 이는 개인을 위한 것이 아니라 팀 전체의 이익을 위한 결정이었습니다. 논란의 중심에 서 있는 김혜성, 한국에서 온 젊은 선수는 투지, 팀워크, 그리고 공정한 미래에 대한 믿음의 상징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모든 시선이 데이브 로버츠 감독에게 쏠리고 있습니다. 그는 시스템을 고수할 것인지 아니면 다저스 유니폼을 입고 땀 흘리는 선수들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일 것인지 선택해야 합니다. 이 결정은 단지 한 선수의 미래가 아니라 시즌 전체를 좌우할 것입니다. 항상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이상 스포킹TV였습니다.